Audio Jungle.
기자 ES 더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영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구글 플러스 새해를 맞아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새해를 맞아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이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사람 7명 중 1명만이 1년 뒤 실제 감량에 성공한다는 분석이 나왔다. 정휘수 동국대 경주병원 가정의학과 교수팀이 2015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서 최근 1년간 본인 의지로 체중 조절을 위해 노력한 적이 있다고 응답한 전국 성인 남녀 1687명을 분석한 결과다. 연구에 따르면 260명 15.4% 만이 1년 뒤 체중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체중 감량 정도로 보면 3 이상 물결표 6 미만이 전체의 70.4%, 183명으로 가장 많았다. 이어 6 이상 물결표 10 미만 19.6%, 10 이상 10% 순이었다. 다이어트를 시작한 뒤 1년이 지난 시점까지 체중이 10 이상 줄어든 사람은 전체 1687명 중 26명으로 100명 중 1, 2명에 불과했다. 체중 조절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 7명 중 1명만이 감량에 성공한다는 분석이 나왔다. 나이가 어릴수록 다이어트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1년 뒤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의 평균 나이는 38.9세로 실패한 사람 43.2세보다 낮았다. 또 배우자와 함께 살고 유산소 운동을 실천하는 사람의 성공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높았다. 12일 오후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는 2017 세계 다이어트 엑스포에서 개최된 2017 미스 피트니스 코리아 선발대회에서 참가자들이 무동력 트레드밀을 달리고 있다. 2017년 8월 12일 뉴스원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체중을 조절하기 위해 가장 많이 선택한 다이어트법은 운동 77.8% 이었다. 이어 식사량 줄이기 69.4%, 굶기 14.2%, 건강기능식품 복용 7.1%, 병원에서 처방받은 체중 조절 약물 복용 4.1% 등으로 나타났다. 연구 결과를 담은 논문은 보건정보통계학회지 최근호에 소개됐다. ES 더 기자 etoile@joongang.co.kr 태그.